그림도 좀 단순하게 그려볼게. 자, 네 개의 경우를 그려볼게. 담아볼게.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자, 이거는 N극을 미는 거요. 자, 이거는 N극을 당기는 거요. 시험 문제 풀 때, 편하게 풀 때. 자, S극 밀고 S극 당길 때 방향 잡아보자. 엄청 쉽게. 자연은 변화를 싫어하지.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돼? N을 밀었지. 오지 말라 그래. 오지 말라고 한다. 왜냐면 싫어하니까. 아, 싫어. 그럼 N극 생겨. 여기 N극이 생긴다니까. 왜냐면 N극이 N극 싫어하니까 꺼지라고 할 거 아니야. 어, N극. 그 다음에 얘는 그럼 반대쪽은 S극 생기겠네? 잠깐 가져볼게. S극. 자, 이거 당겼지. 가라 그래, 가지 말라 그래. 가지 말라 그래. 거꾸로 생각하면 돼. 아니, 오는 것도 싫어. 가는 것도 싫어. 그럼 가지마 하면 당기겠지. S극. 팁이야, 팁. 빨리 풀 수 있는 팁. 이거, 어, 이게 밀었어. 그럼 얘가 오라 그래, 오지 말라 그래. 오지 말라 그래. 오지 마세요. 꺼져. S극. 그럼 얘 반대는 N극. 얼마나 커요? 그러면 S극 당겼어. 가지 말라 그래. 가지 마! 그러면 여기 무슨 극이야? N극. 인력 생겨야 돼. S극. 그때부터 이제 방향 잡으면 되지. 여기다 내가 N 써놓으라. N 써놔. 여기다 N 써놔. 써놓고. N이 지금 이렇게 잡아. 그럼 얘는 어떻게 잡아? 이렇게 잡아야지. 얘는 이렇게 잡고 얘는 이렇게 잡아야지. 뭔 말인지 같지? 응. 그럼 얘 이렇게 잡으면 감아줄 때 여기 지금 밑으로 들어가지. 밑으로. 그러면 전류 방향은 이렇게. 여기 밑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 얘는 이렇게 잡아야 되니까 요 올려 감지. 이렇게 감지. 그러면 전류는 이렇게. 그 다음 얘 잡을 때 이렇게 되지. 그럼 요렇게. 요 넘어가잖아. 넘어가잖아. 여기 넘겨 잡아야지. 그럼 이렇게. 그 다음 얘는 이렇게 잡아야지. 근데 요 밑으로 가지. 밑으로. 그럼 이렇게 잡아야지. 그치? 그러면 전류는 이렇게. 그럼 전류 방향은 얘네 둘이 같고 전류 방향은 이렇게 둘이가 같은 거야. 방향 잡을 수 있어? 방향 잡을 수 있... 이렇게 하면 쉬워. 근데 이렇게 하면 좀 짜증나잖아. 길잖아. 좀 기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싫다고만 생각하면 되지.